안녕하세요. 오늘은 구로구 개봉동 삼환아파트 백육 동 이천백오 호 사십삼 평 경매 물건을 소개하겠습니다. 감정가 구억에 시작하여 이 회 유찰되어 오억 칠천육백만 원에 시월 십팔일 서울 남부지방법원에서 진행합니다. 유튜브 경매 날짜 지난 거 보신 분은 이 물건 말고도 경매 물건은 많으니까 전화주세요. 아파트 말고도 경매 물건은 다양하게 많습니다. 빌라, 주택, 토지, 건물, 임야, 빌딩, 고객이 원하는 물건을 찾아드리겠습니다. 전화주세요. 삼환아파트는 개봉역 초역세권 급행, 편의시설 입주 예정 코스코트, 아이파크몰, 구로세무서, 남부순환도로, 서부간선도로, 경인, 경인로 인접, 현대백화점, 개봉역 프라자, 킴스클럽 마트, 재래시장 인근 대형마트 인접, 고척돔 경기장, 개웅산공원, 개봉 유, 유수지 생태공원, 개봉초, 개웅초, 경인중고, 개웅중, 고척고 인접. 왜 동네 부동산에서, 단지 내 부동산에서 비싸게 구입하세요? 경매로 싸게 사드리겠습니다. 경매는 예상치 못한 숨어있는 함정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예를 하나 들자면 세금, 조세 채권이 우선 배당이 되고 세입자, 즉 임차인이 배당을 못 받아갔을 경우 임차인 전세보증금을 낙찰자가 물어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대충 배워서 도전했다가 돌이킬 수 없는 크나큰 손실을 보지 마시고 의뢰해서 진행하십시오. 경매 전문 실전 경험 삼십 년, 풍부한 경험으로 의뢰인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업체는 경매 매수대리 법원에 등록된 업체입니다. 좋아요, 구독 신청해 놓으시면 좋은 물건 계속 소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